자, 요번에 말씀드릴 내용은 그 인텔이죠. 아, 인텔. 자, 다른 무엇보다 우리나라에서 제일 신경을, 우리나라 투자자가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내용입니다. 하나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십일월에 나온 뉴스입니다. 십일월에 나온 뉴스. 인텔의 신규 서버용 사파이어래피즈 일월부터 양산될 것이다. 곧입니다. 곧. 여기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것도 보시면은 언제냐? 지금 보시면은 이게 인텔 내부에서도 나왔고 요런 식으로 어, 사파이어 래피즈가 나온다. 그리고는 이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조금 그 다른 경쟁사와의 인텔과의 어떻게 보면은 지금의 흐름도 같이 좀 말씀을 드리려고 오늘 준비를 좀 해왔습니다. 인텔이는 지금 말 그대로 반도체라고 하는 시장에서 한동안은 황제였지. 황제라기보다는 신이었어. 인텔이 신이었거든요. 왜냐면은 인텔에 덤벼가지고 빠그라진 친구 중에 가장 이제 개박살이 나가지고 죽을 뻔하다가 지금 지옥에서 돌아온 친구가 있지, 에이엠디. 그러고는 인텔을, 인텔이 되고 싶었지만 인텔의 벽에 막혀가지고 다른 분야로, 그러니까 지피유라고 하는 분야로 선회할 수밖에 없었던 친구도 있습니다. 그게 누구? 그 엔비디아. 그러니까 인텔이라고 하면은 그냥 반도체 업계에서는 이십일 세기 들어서는 계속해서 신의 자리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에이엠디가 최근에 얼마나 올라왔는지, 엔비디아는 인텔을 피해서 인텔이 무서워서 인텔이 하지 않는 그래픽카드 시장으로 갔다가 그게 지금 오히려 이제 인텔을 역공하는 이런 형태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고민을 해보도록 할게요. 어쨌든 사파이어 래피즈가 일월에 이번에 발표를 한다라고 이야기가 나왔고요. 실제로 이번에 발표를 안 하면은 큰일 난다라는 부분까지도 한번 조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뭔 소리냐 그러면은 지금 인텔과 에이엠디의 조금 그 줄어드는 격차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게요. 이게 실제로 같은 십일월에 나온 기사입니다. 무엇? 십일월 십일일 나온 거고요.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씨피유로서 제노아라는 브랜드를 에이엠디가 출시했다. 그런데 제노아의 성능이 경쟁사 인텔을 앞서고 있다. 디디알 파이브 꽂히는 거거든요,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다들 인텔에만 지금 다 집중하고 인텔에 목을 매는 이유가 뭐냐 그러면은 지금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이 장악력, 서버라고 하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지난 몇 년 동안은 인텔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장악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인텔만 서버를 만들 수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었어. 근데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기사를 보시면은 제노아가 출시가 됐고요. 인텔을 앞서고 있다라고 하는데 이걸 그냥 벤치마크로 보여드릴게. 어느 정도냐 그러면은 요겁니다. 요게 지금 그 나온 거 중에서 그냥 말 그대로 저는 multiple 씨피유 시스템이라고 이렇게 부르는데 이걸 그 서버에 들어가는 거 서버 메인보드에 꽂히는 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에이엠디 에픽 시리즈가 이렇게 위에 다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에이엠디만 얘기하는 게 아니야. 인텔이 여기 있어. 인텔 제온이. 근데 얘가 지금 구만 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구만 천사백팔십오 포인트 인텔. 그리고 위에 에픽 제일 잘 나가는 게 십오만 팔천이야. 지금 이거 이 인텔이 어딨냐 인텔이. 그러니까 아우 이게 좀 그래요. 지금 gaming 씨피유를 놓고 보시더라도 gaming 씨피유에 아이 나인 위에 있고요. 라이젠 세븐 바로 있고요. 얘들 점수차 얼마 안 돼. 하이엔드라고 하더라도 그거 어딨냐, 하이엔드 메뉴에 보시면은 아이 세븐 이렇게 나와서 뭐, 구, 뭐 칠천 점 이렇게 나와 있고, 그 다음에는 제온 제온 그 다음에는 바로 에이엠디 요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인텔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여기 위에가 다 인텔 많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은 확실히 위쪽에 에이엠디가 많이 자리를 하고 있다. 그리고는 이 부분에 있어가지고 인텔이 지금 본인들이 얘기하는 디디알 파이브가 들어가는 씨피유를 요걸 발표를 못하면 어떻게 되냐, 진짜 따여요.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물론 이거를 딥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 얘기합니다. 아이 그래도 인텔에 가상화 기술이 있는데 이 가상화 기술은 에이엠디가 따라올 수가 없다, 요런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셔요. 근데 그런 부분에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실제로 이렇게 평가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무슨 얘기를 하냐 그러면은 옛날에 있던 그 에이엠디, 옛날에 인텔의 그 씨피유 그리고 에이엠디가 이렇게 뭐 출시해가지고 뭐 이렇게 저렇게 한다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처음에는 아, 이 뭐 에이엠디가 해봤자 시간이 오래 걸릴 거야 라는 이야기를 많이 했는데 실제 이렇게 분석하시는 분들도 에이엠디가 계속해가지고 앞서 나가고 있다, 에이엠디 기반 솔루션이 채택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요. 지금 데이터 센터 관련돼 가지고 언제 이천십칠 년도에 출시, 첫 출시했습니다. 에이엠디가 이 동네에 진출한 지가 얼마 안 됐다고. 그전에는 피씨에서만 허덕허덕 하던 애들이 이제 돈 좀 벌고 하니까 어디 데이터 센터로 출시 진출했고 오 년밖에 안 됐어. 그동안 우리가 인텔에, 인텔을 그냥 맹목적으로 볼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이 시장이 인텔이 그냥 독점하고 있었으니까. 지금 보시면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얼마? 삼십 퍼센트 점유율을 누가 들고 있어요? 에이엠디가 들고 있습니다. 빵 프로 대 백 퍼센트에서 여기 얼마? 지금 이십구 대 칠십일로 뒤집어졌다고. 인텔은 줄어들고 있고 에이엠디는 점점 늘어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인텔이 이거를 발표를 안 한다? 어? 그럼 이제 우리는 에이엠디의 데이터 센터 관련된 이런 기술 수준의 증대에 좀 더 눈을 맞춰야 될 수도 있다니까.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여기서 이제 에이아이 센터 이런데 그쪽으로 많이 진출하고 있는 중이에요. 실제로 지금 에이엠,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본인들의 실적 발표 컨퍼런스 자료를 보시면은 거기에 데이터 센터 관련된 데이터가 따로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엔비디아 역시도 이 동네에서 많이 성능을 보이고 있고 돈을 벌고 있어. 그러니까 말 그대로 씨피유라고는 이게 좀 보기 어렵지만 데이터 센터 칩 시장에서는 엔비디아도 실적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지금 우리가 인텔이 왜 이렇게 주가가 박살이 나느냐, 눈에 보이니까 점유율 빠지는 게 계속 제가 어떻게 보면은 그 시장에서 시장을 분석할 때 중요한 포인트라고 말씀드린 게 뭐냐 그러면은 말 그대로 우리가 스타트 할 때는 얘가 막 이런 저런 기업들이 많이 생긴다. 그런데 이게 성능이 어떻게 보면은 기술이 올라오면 이 과정에서 포화 시장이 될 때까지는 막 이렇게 막 돈이 들어오고 이게 막 성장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포화 시장이 되고 나면은 여기에서는 한정적인 플레이어들이 지금 메모리 시장이 그렇잖아. 삼성전자, 하이닉스, 마이크론 이 지금 디램 얘들만 만들고 있고, 낸드까지 합쳐봤자 거기에 뭐 인텔은 빠져나갔고, 그럼 몇 개 안 되는 애들은 뭐, 뭐 이거 히타치 애들 있고, 지금 그 웬디, 웨스턴 디지털 이런 애들 다 해가지고 서로서로 뭐 키옥시라든 키옥시라든 이런 애들이 낸드를 하는데, 그 낸드 시장도 지금 포화되면서 하나 둘 서로서로 잡아먹기 하고 있잖아. 그럼 얘네들은 뭡니까? 꾸준하게 매년 여기에 수요가 있고요. 이 꾸준한 곳에 있어가지고 자기네들끼리 점유율 싸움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의 시간 기준으로 보시면 이십사 시간이라고 한정된 시간 동안 잠도 자야 되고 밥도 먹어야 되고 여러 가지 해야지. 그런데 여기서 뭐합니까? 유튜브를 보는 시간도 한정적일 거 아니에요. 요 안에서 무엇을 따먹게 하는 거야? 남들의 관심을 내가 더 많이 받겠다. 요 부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시장에서 돌아가는 거잖아. 이게 조회수, 조회수로 나오는 거고. 그냥 모든 게 똑같아요. 항상 얘기하는 게 모든 부분이 똑같다라는 게, 한정된 자원을 지금 그 한정된 시간을 그 시간을 누가 얼마나 매력, 매력적으로 가져가느냐. 유튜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그것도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그죠? 운동이 될 수도 있는 거고. 골프가 막 뜨면은 다른 운동은 죽지. 왜? 골프 하는 시간이 이십사 시간 내에 일정 부분을 차지하는 거니까 그만큼 다른 여가 생활이 죽어버리는 거니까. 여행이 뜨면 왜 게임이 죽냐? 아니 여행을 가는 동안 게임을 하겠냐고. 요런 부분들이 서로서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왔다 갔다를 반복하는 거고, 이거를 시간이 아닌 월급 감점으로 보시더라도 월급 받았어, 돈을 내가 어디에 쓰느냐가 중요해지는 거잖아. 이런 것처럼 지금 데이터 센터라고 하는 이 시장은 지금까지는 절대 강자가 인텔이었다. 하지만 이게 좀 바뀌고 있다. 지금 지피유에서도 그런 얘기가 나와요. 지피유도 그동안은 엔비디아랑 에이엠디가 어떻게 보면은 이제 그냥 집에서 게임을 돌리고 이런 것은 큰 뭐 차이가 없었는데, 이거를 가상화해서 메타버스에서 뭘 돌린다 그러면은 에이엠디가 성능을 못 따랐다 그랬어. 근데 실제로는 지금 오히려 에이엠디가 엔비디아의, 그러니까 새로 이번에 나온 칩입니다. 이번에 나온 거 기준으로 보시면은 엔비디아만큼은 아니지만 얘네들도 확실히 쓸만한 정도의 스펙을 이제는 보여주고 있다. 이런 평가도 지피유에서도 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무슨 소리냐? 기술 수준이 올라간 상태에서 지피유는 엔비디아가 절대적이었고 씨피유, 서버 이런 거는 인텔이 절대적이었다고 하는데, 그게 우리가 소위 말해서 옛날에 처음에는 애플의 아이폰과 뭐 갤럭시가 워낙 이게 스펙이 좋았지만 지금 이게 뭐 노트 세븐, 노트 에잇 이후로는 스펙 차이 별로 안 나거든. 카메라도 별로 차이가 안 나. 중국애가 만들든 한국에 만들든 똑같아. 왜? 그만큼 기술이 상향 평준화가 돼버렸으니까. 이제부터는 무엇이 중요해지냐? 점유율 싸움이 중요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인텔이 오히려 좀, 좀, 좀 줄어들고 있는 중이죠. 죽고 있는 중이죠. 그래서 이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사파이어 래피즈는 무조건 나와야 되는 필살기다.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 보시는 분들이 무슨 얘기를 하느냐? 인텔이 이거 못 낸다 그러면 그냥 우리 항복하는 거고, 어떻게 해서든 페이퍼라도 낼 거다. 스펙 페이퍼라도. 이번에 안 내면은 올해 연말 되면은 에이엠디가 진짜 다음 한 그레이드를 더 올린, 한 generation까지는 아니지만 그냥 거기에서 그냥 뭐 삼 점 몇 이런 느낌으로 세대 교체까지는 아니지만 그걸 더 강화한 거, 제노아 이게 뭐 버전 투 뭐 이런 식으로 나와가지고 이거를 아예 제낄 만큼 좋은 걸 출시해버리면은 이게 인텔은 진짜 그냥 시장을 잃어버리는 거지. 그러니까 점유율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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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고 있고 신의, 신의 위치에서 점점 내려오고 있는 거죠. 아, 그 사람도 걔도 인간이었다더라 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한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우리가 한국은 계속 얘기 나오는 게 서버용 디램 항상 얘기 나오는 거죠. 이게 도대체 언제 디디알 파이브가 메인으로 올라설 것이냐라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신규로 발주하는 에이엠디의 그런 서버들도 디디알 파이브 수요가 없는 건 아니야. 근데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 대다수의 이제 데이터 센터를 그 지난 오 년, 십 년 전에 만들었던 그 데이터 센터가 확 갈아 엎어지려면은 그게 이제 대량 발주가 필요한 건데, 걔네들이 바뀌려면은 이 부분이 아직까지는 인텔이 독점하고 있는 시장이니까 인텔의 어떻게 보면 그 시스템, 인텔의 체계를 따르는 친구들이 지금 주문을 기다리고 있으니까 라는 건 맞는데, 얘들이 이번에도 발표를 연기한다, 미룬다 그러면은 말 그대로 그냥 생태계 자체가 뒤집어질 수 있다라는 거죠. 생태계 자체가. 이런 부분에서 저는 결국 너무 오래 우리가 벌벌 떨지 말자. 어, 제가 십이월 초에도 한번 영상으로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이거잖아요.
일월의 최대 이벤트는 디디알 파이브가 될 것이다. 요것을 좀 주목해보자, 집중해보자 라는 말씀을 드렸고요. 마무리하자. 인텔이의 이번 일월달 어, 사파이어 래피즈는 그러니까 제 기준에서는 안 나오면 인텔 버리면 돼. 그리고 안 나왔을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 좀 밀릴 수는 있어요. 또 안 나온다. 근데 반대로 생각하면 아까 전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이게 영어 사이트거든요. 번역기 안 돌린 걸로. 이게 지금 실제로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어요. 미국의 그 기, 테크 분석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지금 보시면 에이엠디의 그 에픽 프로세서가 델의 서버에 이미 들어가고 있습니다. 델, 에이치피 이런 애들이 서버를 만들어서 파는 애들이잖아. 근데 에이엠디의 요것들이 벤치마크 결과를 보면은 확실히 괜찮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요 친구들도 뭐 에이엠디의 제품을 이용한 서버를 판매하고 있고요. 요것들이 지금 서버 시장을 하나하나 바꿔나가고 있는 중이고, 이런 부분에서 디디알 파이브가 주력이 아니다라는 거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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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보면은 그 서버 시장 혹은 이런 그 여러 가지 시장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습니다. 지금 인텔을 기다리는 거는 디디알 파이브에 우리가 작동 clock이라고 표현하는 거거든. 그 작동 clock이 뭐 육천사백까지인가? 요렇게 올라간대. 요 부분이 소위 말하는 디디알 포의 두 배 성능을 나타내는 거니까 요거를 기다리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부분을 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저쨌든 우리가 이번에 인텔에서 이런 얘기가 안 나오면은 만약에 좀 실종된다, 어, 그러면은 아마 단기 악재, 장기로는 다시 어차피 세상은 변하고 있지 않냐. 그럼 장기적으로는 또 조조도 실적이라는 부분이 뒷받침이 될 거니까 그런 부분에서 사파이어 래피즈를 일월 최대 이벤트로 보시고, 나온다 그러면은 단기 슈팅, 뭐 나왔는데 실망스럽다, 단기 악재 정도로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말 그대로 인텔이 지금 시장의 절대 강자에서 무너지는 과정에서 시장을 수성해 내느냐, 아니면은 진짜 한물 간 거를 티를 내느냐, 그것이 이제 이번에 일월에 나오는 본인들의 이벤트다, 어, 컨퍼런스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이벤트 중심으로 좀 보셨으면 좋겠고, 추가로 이것만 말씀드리면은, 그러니까 주식 차트를 말씀을 안 드렸지. 주가를 보시면은 지금 개 바닥인데, 월봉 기준 개 처바닥 없고 이제 꼬라박아, 꼬라박아 있는 상황인데, 지금 얘가 포워드 피이알이 줄어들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도, 포워드 피이알이 줄어들고 있는 이 부분 역시도 우리는 인텔에 물려있는 분들이라면 이걸 생각을 하셔야 돼요. 시장 점유율이 줄어들고 있다. 순이익 혹은 이익률이 낮아지고 있다. 그러면은 지금 주가에서는 더 안 빠지겠지. 배당이 오 퍼센트니까. 근데 인텔이라고 하는 친구가 내년도에 이렇게 포워드 피이알이 낮아진다라고 하면은 배당도 많이 못 줍니다. 그럼 뭐예요? 이렇게 목표 주가가 삼십 달러로 박살나는 게 이것 때문이에요. 지금도 배당 육 퍼센트인데, 아니 어차피 지금 실적보다 내년 실적도 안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은 배당을 많이 못 줄 거다라는 거잖아. 그러니까 박살이 나는 거지. 그 여기서 더 떨어질 거냐? 더 떨어지긴 어려워요. 더 떨어지는 건 어렵지. 왜? 배당 육 퍼센트 이하로 빠지기는 어려워요. 지금부터는 실적 싸움입니다. 그런데 그 관점에서 시장 점유율을 계속 더 잃어버린다. 가격 경쟁력을 더 잃어버린다.
그럼 얘는 더 빠지겠지. 그러니까 지금 인텔을 에이엠디의 과거, 에이엠디의 과거 이천십삼 년 주가, 이거를 이천십삼 년 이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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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달러 할 때, 이때 시기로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때는 에이엠디가 진짜 망한다는 얘기 나올 때였어요. 돈 못 벌 때, 적자 볼 때. 얘가 일 달러 하던 애가 얼마? 백육십 달러 갔잖아. 백 배 갔어 얘. 십 년 만에. 에이엠디가 백 배 간 주식이에요. 테슬라만 백 배 간 게 아니야. 이런 부분에서 에이엠디가 이렇게 반등 준, 그러니까 얘 이천십오 년, 십육 년도 이때도 이 달러였거든. 일, 이 달러. 짧게 보면 오 년 만에 이거 오십 배 간 거지. 오십 배, 백 배. 오 년 만에. 근데 얘 같은 경우는 forward 피이알이 지금 오히려 좋아지지. 이익률이 올라가지. forward 피이알이 올해보다 낮다라는 소리는 성장한다라는 거잖아. 지금 미국에서 보는 전문가들의 guidance가 이런 상황이라고요. 에이엠디는 내년에도 성장, 반대로 인텔은 내년에 역성장. 이건 낮아야 좋은 거라니까. 근데 내년 기준 에이엠디가 얼마? 열일곱 배. 인텔이 얼마? 열네 배. 어? 지금 에이엠디가 좋다라는 거는 이런 부분에서도 반영이 되는 거예요. forward 피이알은 십이 개월 뒤에 앞으로 네 개 분기 동안 돈을 버는 걸 기준으로 피이알을 따질 때거든. 그러니까 일 년만 버티면은 에이엠디와 인텔의 지금 주가 기준에서 일 년만 버티면은 얘들이 돈 버는 거 성장성 기준에서 가치가 그냥 피이알이 모든 절대값을 얘기하는 건 아니지만 그 가치가 비슷하다고. 순이익 내는 거에 열네 배가 지금 시가총액이네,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버리니까 어이 에이엠디도 순이익 내는 것에 열일곱 배가 지금의 시가총액이네, 적당한 애가 되는 거지. 요게 우리나라 기준에서는 열 배에서 열다섯 배, 미국 기준에서는 스무 배에서 한 스물다섯 배 뭐 이렇게 가지고 왔다 갔다 하는데, 뭐 열다섯 배에서 스물다섯 배 왔다 갔다 하지. 열일곱 배면은 적당하거든. 성장 기업 뭐 이런, 이런 수준에서. 인텔은 그래서 역성장 얘기를 하는 거고요. 에이엠디는 정방향 성장을 얘기하는 거지. 엔비디아도 이렇게 보면은 정방향이에요. 엔비디아가 지금 아직도 버티는 이유가 올해 육십이 배인데 내년에 삼십삼 배래. 내년에 서른세 배라 그러잖아. 뭐 얘도 더블 성장한다는 소리거든. 지금 방금 말씀드렸던 인텔, 에이엠디, 그 엔비디아 딱 세 개 놓고 보면은 인텔만 역성장이야. 나머지는 짱짱해요. 그리고 우리가 소위 말하는 퀄컴 이 친구, 얘도 보시면은 구 점 육에서 팔 점 오, 팔 점 구 조금이지만 좋아하는 지거든요. 월봉 기준으로 보시면은 조정은 받았지만 박살은 안 났어, 퀄컴이는. 이런 기준으로 놓고 보실 때 인텔이가 배당 육 퍼센트인데도 못 가는 이유? 육 퍼센트인데도 지금 분위기가 안 좋은 이유? 그러니까 더 빠지진 않겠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인텔이는 아직까지 지켜봐야 되는 게 뭐, 내년도에 역성장 해버리면은 내년도 배당률이 삼 퍼센트가 될지 안 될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인텔 입장에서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번에 사파이어 래피즈가 진짜 나와서 그게 엔비디아나 에이엠디보다 실적이 좋다, 엔비디아, 에이엠디보다 훨씬 더 좋은 퍼포먼스를 보일 수 있다, 여전히 인텔이 인텔이었다를 보여줘야 살아난다라는 거죠. 인텔에 물려있는 분들은 그걸 생각하셔야 되는 거고, 우리나라 국장에 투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인텔의 이번 사파이어 래피즈가 어떻게 나오느냐, 이것에 대한 그 시장의 분위기가 어떠냐에 따라 가지고 반등 포인트가 나올 수 있다라고. 그거죠. 삼 전에 forward 피이알이 확인 가능하냐? 우리나라는 일 년 뒤까지 guidance를 잘 안 줘요. 그리고 일 년 뒤까지 guidance 전망을 많이 잘 안 하지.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forward 피이알이. 이게 정확하면은 이거 보고 다 돈 벌 수 있지. 근데 이거는 일단 전망치, 시장의 guidance 컨센서스 전망치를 얘기하는 거고, 그런 기준에서 우리나라는 내년도에 이렇게 뭐 이미 guidance가 나온 데가 많지만 특히 삼성전자, 하이닉스는 그거를 맞출 확률이 십 퍼센트도 안 돼요. 특히 우리나라는 이게 변동이 워낙 크기 때문에 이런 걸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텔이 그리고 언제 발표하냐라고 하셨는데 여기가 일단 제가 찾아놓은 데이터들입니다. 디디알 파이브 디램 채용률은 어 지금 시장에서 십 퍼센트 내외지만 이십사 년도에 사십삼 퍼센트까지 늘어날 것이다. 이런 데이터도 나와 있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는 지금 인텔이 이거 그 워커스, 워커스 머시기? 이번에 이거 하는데 요때가 중요하거든. 사파이어래피즈 이천이십삼 년 Architecture Day January ten launch date for Sapphire Rapids 요 얘기가 나왔다. 일월 십일을 우리가 핵심으로 보시는 게 맞다. 어, 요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게 뭐냐 그러면은 에이엠디와 인텔이가 얼마나 엎치락 뒤치락을 하냐라는 거고요. 여기에서 이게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기준으로 인텔이 칠십팔 퍼센트까지 줄었다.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는 칠십 퍼센트까지 줄었다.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서버 씨피유 마켓이 더 이상 인텔의 시장이 아니다라는 거거든. 서버 씨피유 시장이 더 이상 인텔의 시장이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예, 이 에이엠디의 그 마켓 쉐어가 이천이십일 년 기준 십육 퍼센트, 이 분기까지야. 이십일 년도 말까지 얼마? 이십구 퍼센트. 에이엠디만 팔린다는 소리예요 지금. 이 분기에 에이엠디가 삼 점 팔 퍼센트 증가했다 그러는데 이게 연말까지 지속됐다고요. 연말 기준 얼마? 이십구 퍼센트. 나쁘게 말하면 지금 에이엠디만 팔리고 있는 중이야. 인텔은 안 팔려. 그러니까 인텔이 지금 역성장 얘기가 나오는 거지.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 인텔에 물려있는 분들도 물려있는 분들도 많으니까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왜냐면 주, 제 주변에 인텔 살까 얘기를 작년부터 진짜 많이 했거든. 인텔은 불패다. 근데 지금 인텔의 가장 핵심은 뭐냐? 시장 점유율 박살. 요게 반등을 줘야 살아나는 거고요. 아니면은 경쟁력이 없는 겁니다. 이 부분이 지금 forward 피이알 혹은 지금 실제로 판매 데이터, 시장 점유율 모든 걸 봤을 때 인텔이 밀리고 있다라는 거지. 서버 시장조차도 이미 삼십 퍼센트나 뺏겼다라니까. 슈퍼컴퓨터 시장에서도 지금 에이엠디니 아니면은 영국의 에이알엠 친구 있잖아요. 걔네들한테 지금 슈퍼컴퓨터도 밀리고 있지. 인텔이 지금 되는 게 없어, 되는 게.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인텔의 그 씨이오 다시 모셔오시고 뭐 하시고 그, 그 이펙트가 언제 나오느냐에 대한 기대감도 존재하는데 너무 격차가 벌어졌다라는 이야기 많이 하고 있고요. 보안에 대해서는 딱히 이번에는 말씀 안 드릴게요. 보안 이슈도 인텔이 워낙 크니까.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인텔은 우리나라 시황에 정말 영향을 많이 미치지만요, 지금 좀 핀치에 몰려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막말로 에이엠엘이 점유율 삼십 퍼센트 뺏기면 주가가 개박살나겠네요. 그죠? 그렇게 보셔도 되죠. 독점하고 있던 친구들인데 점유율을 뺏기는 거니까. 이유브이 장비라고 하는 것에 강력한 경쟁자가 나와버리면은 어? 그럼 얘들이 이제 돈 못 벌겠네가 돼버리는 거니까. 저는 인텔이 그동안 안 좋다라고 말씀, 말씀드렸던 부분도 이거고요. 지금 워낙 이게 미국 내에서도 계속해서 에이엠디의 새로운 이런 기술에 대해 가지고 많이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쓸만해졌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요. 기술의 장벽, 기술적 해자를 잃어버린 기업이 인텔이지 않나, 이 부분에 있어서 고민을 많이 해보셨으면 좋겠고, 반대로 우리나라가 디디알 파이브가 인텔만 바라보고 있는 이거 자체가 뒤집어지는 순간이 주가가 반등하는 순간이 될 수 있다니까. 내년도, 그러니까 시장에서도 내년도가 돼야 디디알 파이브가 오십 퍼센트 정도 시장 점유율을 가져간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 시간이 필요할 뿐이다 정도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인텔도 인텔이고 또 이차전지도 지금 일월 달에 수급 안 좋은 이슈가 있잖아. 일월 말에 엘지엔솔 우리 사주 매도 이슈. 그러니까 그 부분 때문에 지금 반도체냐 이차전지냐 일월 달에 어디로 가느냐 이런 부분에 걱정이 많으실 거예요. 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천이십삼 년도는 결국 이제 일 년 뒤에 우리는 잘 버텼다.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그래 삼 년 애매했는데 일단 버텨냈으니까 사 년도에 올라가자. 요런 걸로 좀 받아들이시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해요. 이십 년도에 생각지 못한 폭등, 이십일 년도에 고점을 찍고 이십이 년도에 박살이 났으니까 나쁘게 말하면 이십삼 년도가 저점일 수 있어요. 나쁘게 말하면. 혹은 이게 반등의 시작이기를 바라는 거지. 그럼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도에는 정상화 구간에 들어갈 것이다. 고생 많이 했으니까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인텔에 대해서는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 인텔이 됐든 에이엠디가 됐든 빨리 그냥 디디알 파이브 많이 사갔으면 좋겠다. 그게 한국에서는 제일 중요한 이벤트다 정도로 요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텔 사파이어래피즈 안 내면 골로 갑니다.